혹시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이세요? 아, 잠시만, 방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뒤가 더 궁금해. 왜 있어? 중2 방에 실사용용으로 있으면 안 될 게 있어요. 요즘은 평범이란 커트라인이 좀 높은가 봐요. 나 못 따라갈 것 같아, 평범을. 자, 여러분들 단원 랜선 집들이 과연 다른 분들의 방들은 어떻게 생겼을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방이 제일 너무 좋아. 와, 초육인데. <laughs> 와, 낭만! 벙커베드. 침대 밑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넣을 수 있고 이불만 밑으로 내리면 비밀기지 완성이야. 미끄럼틀까지 있어. 와, 나 어렸을 때 왜 난 이런 게 없었지? 초육, 초, 초사. 왜 점점 다운그레이드가 되냐? 와, 무난무난한 예쁜 방. 피아노 있고. 이거는 배치를 잘했다. 약간 엄청 깨끗한 방 같은데? 엄청 깨끗한 방? 이제 다운그레이드. 1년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가. 그래도 무난무난한 학생의 방이죠. 이건 진짜 학생 표본. 이번에 초사. 뭔 일이 있었던 건가? 이게 한 살씩 내려갈수록 정리가 안 되기 시작함. 더러운 나의 방. 네, 더러우셔서 이제 청소하고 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 청소하셨네. 방에 쓸데없는 것만 잔뜩 있고 정리 따윈 되지 않아 어떤 단원의 서식지. 왜 인형 좋지 않아? 인형들 사이에 뭐 이상한 게 하나 껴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누구세요? 아니, 위에 보고 와, 인형을 참 좋아하시나 보. 왜? 분홍색 미쿠로 보이는 게 이게 왜 있는 거야? 사쿠라 미쿠. 아, 사쿠라 미쿠가 맞나고 하는. 그럼 사쿠라 미쿠인 거 알았던 여러분들은 뭐예요? 보자마자 사쿠라 미쿠라고 채팅 줬던 사람들은 뭐하는 사람들임? 잡았죠, 여러분들? 넘어가요. 중2 단원의 평범한 방. 이거 잭형 옷 닮았다. 이거 갑자기 내 궁금한 건데 코스프레용이야 아니면 진짜 입는 옷이야? 모르겠군.
Deep, dark.
약간 코스프레 하시는 분 아닌가? <laughs> 중2 방에 실사용용으로 있으면 안 될 게 있어요. 코스프레여야 돼, 이건. 코스프레가 맞는 것 같아요. 좀 그렇잖아, 이거랑 하네스 있으면. 코스프레가 맞는 걸로. 아, 똑같은 거 얘기하네. 그치, 코스프레여야 돼. 아주 평범한 초등학교 5학년의 방입니다. 아니, 모자이크 되기 절반이잖아요. 뭘 보는 거야? 아니, 뭘 보는 거야? 아니, 볼 게 없잖아. 달력 하나 보인다. 2층 본거 침대. 아이, 사진 좀 잘 찍어봐. 이 글 읽기 전에 여기가 어디지, 창고인가 이 생각하고 있었잖아. 벙커베드였어. 아, 베개를 왜 찍어? 천장을 왜 찍어? 방이 없잖아. 진짜 방 빼고 다 봤네. 아, 얼마나 평범한 거야. 평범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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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한. 언제까지 평범할 거야? 일단 이런 거 걸린 거 자체가 감성이 있어서 안 평범해요. 평범한 방입니다. 인형이 많은 평범한 방. 평범하지 않아요. 평범하지 않아요. 옆에 무슨 탑이 있어요. 뭔가 탑이 있어. 일단은 이렇게 올려놓은 순간부터 여기 밑에 있는 책은 사용하지 않겠다는 마인드야. 초6의 그저 평범한 방.
그 평범한 개인 방에는요 소파라는 게 없어야 돼요. 평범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깨끗할 리가 없고. 요즘은 평범이란 커트라인이 좀 높은가 봐요. 나 못 따라갈 것 같아 평범을. 종이품대의 평범한 방, 약간 감성 있는 키보드랑 그냥 무난한 침대. 진짜 이건 무난하네요. 이게 무난한 거지. 이게 평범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평범의 기준이 바뀐 것 같은데 이런 걸 보고 평범하다고 하는 거야. 2층 침대 낭만이죠? 그 다음에 적당한 문제집들이 있는 책상, 여기까지 많이 봤죠? 혹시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로켓단이세요? <laughs> 안에 포켓몬들이 <laughs> 진짜 말 그대로 잡혀있는데? 혹시나 해서 묻는 건데 로켓단이에요? 아무튼 포켓몬 더 있을 거야 저 안에. 자, 로켓단의 방 잘 봤습니다. 초딩방 플러스 승마연습. 아니 잠시만, 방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뒤가 더 궁금해. 왜 있어? 아, 여기가 승마 연습장이에요? 아, 여기서 말 타? 승마 연습장이 왜 있어? 집 옆에. 그럼 심심하면 말 타러 가나? 아, 오늘 기분도 꿀꿀한데 오늘은 여기 있는 황토색 말을 타볼까? 아니면 여기 있는 하얀색 말을 타볼까? 아니면 여기 있는 얼룩말을. 에이, 얼룩말은 있을 수가 없구나. <laughs> 승마장 view. 어디서도 보지 못한 승마장 view. 이제 밤에 보시면 따그닥거리는 소리와 함께 말 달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넘어가요. 저랑 동생의 방이에요. 인형들이 쭉 있고요. 2층 침대. 그치? 같이 쓰면 2층 침대 국룰이지. 옆에 행거집이. <laughs> 아니 뭐. 아 잠시만. 야, 이런 말 하긴 실례인데요. 혹시 짱구세요? <laughs> 아니 뭔 똑같은 옷이. 아니 교복도 무슨 5벌씩 사요. 아니 교복은 솔직히 2벌이면 충분해. 더럽히지만 않으면 매일 입을 수 있어. 아니 같은 학교라고 해도 이게 한 벌, 두 벌, 세 벌, 네 벌 다요. 일곱 벌은 심했어. <laughs> 월화수목금토일이야? 아무튼 짱구방 잘 봤습니다. 아 똑같잖아. <laughs> 바지도 똑같아. 맞습니다. 잠시만, 개집. 아 개집이 아니구나. 아 침대구나. 아니 개집이 왜 이렇게 커? 라고 하려고 했었는데, 아니 이 침대 특 나갈 때 머리 박음, 들어올 때 머리 박음, 일어날 때 머리 박음. 그로써 얻는 이득, 자기 만족, 안락함, 포근함. 여기서 공부하고 있는데 친구가 여기서 이제 갑자기 여기 뚫고 손 나오고 왜 이러면 놀라긴 하겠다. 이건 아니 방도 좁은데 이건 또 뭐야? 가방들을 자주 올려놔요. 그럼 쉬는 공간이 아니라 창고가 아닌가요? 이건 오로지 감성용이거든요. 이거 내가 써봐서 알아. 이거 안 편해. 이거 오히려 불편해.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책상 정리 전후. 자, 책상 정리 전후 놀랄 준비 오케이 완료. 이랬던 책상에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 예쁘게 넓어진 방. 잠시만요. 사실 요거 빼면은 여기 있던 책들이 어디로 간 거야? 추가적으로 꽂혀있지 않는데? 다 버린 거야? 그냥 전부 다 책상 밑으로 내동댕이 친 거 아니야 저거? 으아! 비켜! 사진 찍어야 돼! 야, 밑에까지 봐봐! 예림이! 밑에 봐봐! 밑장 빼기 아니야? 초육방 레볼루션 아트.
좋습니다. 자, 학부모 여러분들, 여기는 레볼루션 하트 장패드 위에 책을 올려놓고 공부를 하게 되면 성적이 오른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는 무슨 책 펴고 공부하면 점수가 올라야지 떨어질 일이 있겠냐? 당연한 말이긴 해. 책 펴고 공부하면 이제 점수가 올라야지. 안 오르면 문제 있지. 맞잖아. 허위 광고를 고소당해. 아니, 틀린 말은 안 함. 저 위에 저것 때문에 점수가 오른다고는 안 했잖아. 책 펴고 공부하면 점수가 오른다고 했지. 맞잖아. 허위 광고는 안 했어요? 잘 빠져나감. 굉장히 잘 빠져나가는 편. 흔한 중화 광기대의 다른 얼마나 광기인지 보자. 레볼루션 아트 카페 굿즈들. 마카롱은 좀 먹어! 마카롱은 좀 먹어봐. 썩어! 이미 상했겠다. 그래, 지금 먹으면 안 되겠다. 그건 상했겠다. 이건 유독물질이다. 유해성분이야 이제 이건. 지금 먹으면 배탈 나겠다. 태권도 12년차 과거 준비 중인 중3. 태권도 12년차면 집 안에 뭐라도 그 샌드백 있냐? 나 완전 두근두근해. 이쪽에 우쿨렐레, 바이올린, 피아노. 아니, 그 세 개가 왜 다 있어요? 아니, 우쿨렐레로 있을 수 있고 피아노도 그럴 수 있는데 바이올린은 흔치 않은데? 근데 그게 세 개가 다 있다고? 태권도 가로 열고 음악 전공 가로 닫고. 뭐 발차기로 바이올린 할 수 있지. 넘어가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절반 정도 다 봤고요. 나머지 절반은 만약에 영상 올려서 반응이 좋으면 그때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도 구독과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